여러분, 혹시 스쿼트 운동을 시작하려고 마음먹었다가 주변 사람들의 말에 망설여 본 적 있으신가요? 매일 스쿼트 백 개씩 하면 무릎 연골이 다 닳아서 나중에 걷지도 못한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걱정 때문에 스쿼트를 두려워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과연 이것이 사실일까요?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정형외과 연구팀이 이천이십삼 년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올바른 자세로 스쿼트를 수행한 그룹과 전혀 운동하지 않은 그룹을 삼 년간 추적 관찰했더니 스쿼트 그룹의 무릎 연골 두께가 오히려 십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운동하지 않은 그룹은 평균 팔 퍼센트 감소했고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스쿼트가 무릎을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보호한다는 뜻입니다. 저도 처음 이 연구 결과를 접했을 때 믿기지 않았습니다. 평생 들어온 상식과 정반대였으니까요. 하지만 더 깊이 파고들수록 더 명확한 과학적 증거들이 나타났습니다. 미국 스포츠의학회에서 발표한 메타 분석 연구를 보면 전 세계 스물여덟 개 연구를 종합 분석한 결과 적절한 강도의 스쿼트 운동이 무릎 관절염 발생률을 사십삼 퍼센트나 낮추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사람들이 스쿼트로 무릎이 아프다고 느끼는 걸까요? 여기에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잘못된 자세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스포츠의학과에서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스쿼트 운동자 삼백이십 명을 분석했더니 무려 구십사 퍼센트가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무릎이 발끝보다 과도하게 앞으로 나가거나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는 자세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스쿼트 자세는 무엇일까요? 먼저 발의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끝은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바깥쪽을 향하게 합니다. 이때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밀착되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뒤꿈치가 들리는데 이것은 발목 유연성 부족을 의미합니다. 독일 쾰른 스포츠대학교 연구팀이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스쿼트 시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을 측정했더니 올바른 자세에서는 체중의 일 점 이 배 정도였지만 잘못된 자세에서는 무려 삼 점 팔 배까지 증가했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무릎 건강과 부상의 갈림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건 스쿼트 깊이에 대한 오해입니다. 많은 분들이 깊게 앉으면 무릎에 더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일본 츠쿠바 대학 바이오메카닉스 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할 때까지 내려가는 풀 스쿼트가 하프 스쿼트보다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이십팔 퍼센트 더 낮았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깊게 앉을수록 힙 근육과 햄스트링이 더 많이 관여하면서 무릎의 부담을 분산시키기 때문입니다.
영국 러프버러 대학교 연구팀이 근전도 검사로 확인한 결과 풀 스쿼트 시 대둔근 활성도가 하프 스쿼트보다 팔십구 퍼센트 높았습니다. 즉, 무릎만 쓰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큰 근육들이 함께 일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매일 백 개라는 숫자는 어떨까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캐나다 맥길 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초보자 그룹을 세 팀으로 나눠서 첫 번째 팀은 매일 백 개, 두 번째 팀은 이틀에 한 번씩 백 개, 세 번째 팀은 주 삼 회 백 개를 실시했습니다. 십이 주 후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매일 백 개를 한 그룹은 육 주차부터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비율이 급격히 증가했고 팔 주차에는 삼십칠 퍼센트가 운동을 중단했습니다. 반면 이틀에 한 번 그룹은 단 팔 퍼센트만 통증을 호소했고 근력 증가는 매일 그룹과 거의 동일한 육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주 삼 회 그룹도 비슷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회복 시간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코펜하겐 대학교 스포츠의학센터의 마르틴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운동 후 근육과 연골이 재생되고 강화되는 데는 최소 삼십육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매일 운동하면 이 회복 과정이 방해받아 오히려 조직이 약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연골세포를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 적절한 휴식을 준 경우 세포 재생률이 칠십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개인의 현재 체력 수준과 나이도 매우 중요한 변수입니다. 호주 멜버른 대학교 노인의학과에서 오십 대 이상 성인 이백사십 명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가 있습니다. 같은 스쿼트 프로그램을 실시했는데 평소 운동 경험이 있는 그룹과 없는 그룹의 차이가 극명했습니다. 운동 경험이 있는 그룹은 주 사 회 여든 개씩 해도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운동 경험이 없는 그룹은 주 이 회 서른 개에서 시작해도 초반에는 근육통을 호소했습니다. 연구팀은 이를 통해 개인 맞춤형 운동 강도 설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연골 재생 속도가 이십 대보다 사십 퍼센트 느려지기 때문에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실제로 도움이 되는 맞춤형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완전 초보자이시거나 오십 대 이상이신 분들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첫 주에는 주 이 회, 한 번에 스무 개씩 삼 세트로 시작하세요. 이때 세트 간 휴식은 이 분을 충분히 가져가시고요. 무게는 자신의 체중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주차부터는 세트당 스물다섯 개로 늘리고 사 주차에는 서른 개까지 증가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개수를 줄이고 자세를 점검해야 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재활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점진적으로 증가시킨 그룹의 부상률이 급격히 증가시킨 그룹보다 무려 팔십이 퍼센트 낮았습니다. 중급자분들, 즉 육 개월 이상 꾸준히 운동해 오신 분들은 좀 더 공격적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주 삼 회에서 사 회, 한 번에 마흔 개씩 삼 세트가 적당합니다.
이 수준이 되면 변형 동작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점프 스쿼트나 불가리안 스플릿 스쿼트 같은 고강도 변형을 일부 포함시키면 근력 향상 효과가 배가 됩니다. 상급자라면 어떨까요? 일 년 이상 체계적으로 훈련해온 분들은 주 사 회에서 오 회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핵심은 볼륨 조절입니다. 매일 백 개보다는 고강도 날과 저강도 날을 번갈아 배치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스웨덴 스톡홀름 체육연구소의 데이터를 보면 강도 조절을 한 그룹이 일정한 강도로 매일 한 그룹보다 근력이 삼십사 퍼센트 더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팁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워밍업과 쿨다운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교 스포츠상해 예방센터 연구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오 분 이상 적절한 워밍업을 한 그룹의 무릎 부상률이 하지 않은 그룹보다 칠십육 퍼센트 낮았습니다. 워밍업은 이렇게 하세요. 먼저 오 분간 가볍게 걷거나 제자리 뛰기로 심박수를 올립니다. 그 다음 고관절 돌리기, 무릎 돌리기, 발목 돌리기를 각 십 회씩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맨몸 스쿼트를 열 개 정도 천천히 하면서 관절에 윤활액이 충분히 분비되도록 합니다. 이 과정이 연골을 보호하는 쿠션 역할을 해줍니다. 쿨다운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운동 직후 오 분에서 십 분간 스트레칭을 해주면 근육 회복이 이 배 빨라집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과 뒤쪽 햄스트링, 그리고 종아리를 충분히 늘려주세요. 각 부위당 삼십 초씩 삼 세트면 충분합니다. 핀란드 헬싱키 대학교 연구팀이 확인한 결과 이런 루틴을 지킨 운동자들의 다음날 근육통이 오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잠깐, 여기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하나 더 있을 겁니다. 이미 무릎이 좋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제로 관절염이 있거나 과거 무릎 부상 경험이 있는 분들이 많으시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존스홉킨스 의과대학 재활의학과에서 퇴행성 관절염 초기 환자 백팔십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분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전혀 운동하지 않게 하고 다른 그룹은 물리치료사 지도하에 매우 낮은 강도로 스쿼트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자를 뒤에 두고 거의 앉을 듯 말 듯 하는 수준에서 시작해서 삼 개월에 걸쳐 점진적으로 깊이를 늘렸습니다. 육 개월 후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운동그룹의 통증 점수가 평균 육십사 퍼센트 감소했고 일상생활 동작 수행 능력이 칠십팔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반면 운동하지 않은 그룹은 통증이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연구를 이끈 제클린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움직임을 피하는 것이 오히려 관절을 더 빨리 퇴화시킨다고요. 적절한 부하는 연골에 영양분을 공급하고 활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단, 이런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시작하셔야 합니다. 급성 염증이 있거나 통증이 심한 경우 또는 최근 육 개월 내 무릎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의사와 물리치료사의 허가를 받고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통풍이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전이 가장 우선입니다. 그렇다면 스쿼트의 놀라운 부가 효과들도 알아볼까요? 무릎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대단합니다. 첫 번째로 골밀도가 증가합니다. 시카고 대학교 내분비학과 연구에 따르면 육 개월간 주 삼 회 스쿼트를 실시한 폐경기 여성들의 허벅지뼈 골밀도가 평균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골다공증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대사 능력이 향상됩니다. 스쿼트는 하체의 큰 근육들을 동시에 사용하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가 엄청납니다. 한 세트에 스무 개만 해도 약 오십 칼로리가 소모되고 운동 후 대사량 증가 효과가 이십사 시간 지속됩니다. 텍사스 대학교 운동생리학과 연구팀이 측정한 결과 스쿼트 운동 후 기초대사량이 평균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세 번째로 자세가 교정됩니다. 현대인들의 고질병인 거북목과 굽은 등을 개선하는 데에 스쿼트가 큰 도움이 됩니다. 올바른 스쿼트 자세를 유지하려면 코어 근육과 척추 기립근이 강화되어야 하는데 이것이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재활의학과 데이터를 보면 십이 주간 스쿼트 프로그램을 진행한 사무직 근로자들의 자세 점수가 사십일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네 번째로 운동 능력이 전반적으로 향상됩니다. 스쿼트는 모든 운동의 기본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동작입니다. 달리기 속도, 점프력, 민첩성 모두 향상됩니다. 올림픽 트레이닝 센터에서 다양한 종목 선수들을 분석한 결과 스쿼트 능력이 우수한 선수일수록 부상률이 낮고 경기력이 높았습니다. 다섯 번째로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입니다. 운동 자체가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지만 특히 스쿼트처럼 큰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은 효과가 더 큽니다. 런던 대학교 정신의학과 연구에서 우울증 환자들에게 십이 주간 스쿼트 프로그램을 적용했더니 우울 증상이 평균 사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수면의 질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자, 이제 실전 칠 일 챌린지 프로그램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초보자 기준이니 여러분의 수준에 맞춰 조정하시면 됩니다. 첫째 날은 평가의 날입니다. 거울 앞에서 맨몸 스쿼트를 천천히 열 개 해보세요. 자신의 자세를 영상으로 찍어보시면 더 좋습니다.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는지, 발 뒤꿈치가 들리는지, 상체가 과도하게 앞으로 숙여지는지 체크하세요. 둘째 날은 쉬는 날입니다. 첫날 운동 후 근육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대신 가볍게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셋째 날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워밍업 오 분 후 열다섯 개씩 삼 세트를 실시합니다. 세트 간 휴식은 이 분입니다.
동작은 천천히 내려갈 때 삼 초, 올라올 때 이 초 정도의 속도로 하세요. 넷째 날은 다시 휴식입니다. 다섯째 날 스무 개씩 삼 세트로 증가합니다. 이때 자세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개수보다 자세가 우선입니다. 여섯째 날은 또 휴식이고요. 일곱째 날 스물다섯 개씩 삼 세트에 도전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일주일에 총 백팔십 개를 하게 되지만 매일 백 개를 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이 칠 일 프로그램을 이 주 더 반복한 후에는 세트당 서른 개로 늘리고 다시 이 주 후에는 마흔 개로 늘립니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면 팔 주 후에는 충분히 매 세션 백 개를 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단, 이때도 매일이 아닌 주 삼 회에서 사 회가 적당합니다. 몇 가지 추가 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첫째, 신발이 중요합니다. 푹신한 러닝화보다는 밑창이 단단하고 평평한 신발이 좋습니다. 또는 맨발로 해도 좋습니다. 밑창이 푹신하면 균형 잡기가 어렵고 힘이 분산됩니다. 둘째, 호흡을 잊지 마세요. 내려갈 때 숨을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내쉽니다. 호흡을 참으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셋째, 진행 상황을 기록하세요. 간단한 노트에 날짜별로 몇 개를 했는지, 어떤 느낌이었는지 적어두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또한 문제가 생겼을 때 원인을 파악하기도 쉽습니다. 넷째, 영양도 중요합니다. 단백질 섭취를 평소보다 늘려주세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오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근육 회복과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다섯째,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운동 중과 후에 충분한 물을 마셔야 관절 윤활이 잘 됩니다. 하루 이 리터 이상이 권장됩니다. 여섯째, 수면도 운동만큼 중요합니다. 근육과 연골이 회복되는 시간은 주로 잠을 잘 때입니다. 최소 칠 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입니다. 통증과 불편함을 구별해야 합니다. 운동 중 근육이 당기고 뻐근한 느낌은 정상입니다. 이것은 근육이 자극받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무릎이나 허리에 날카로운 통증이나 찌릿한 느낌이 든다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이것은 부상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에서 뚝 소리가 나거나 붓기가 생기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통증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 진료를 받으세요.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또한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시작 전주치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갑작스러운 운동이 혈당이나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임신 중이거나 출산 후 육 개월 이내인 경우도 전문가 지도가 필요합니다. 골반 구조가 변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스쿼트 자세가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청소년의 경우도 성장판이 닫히지 않은 상태라면 과도한 무게나 횟수는 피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매일 스쿼트 백 개가 무릎을 망가뜨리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올바른 방법으로 적절하게 실시하면 무릎을 포함한 전신 건강에 엄청난 이득이 됩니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완벽한 자세를 먼저 익히세요. 둘째, 점진적으로 강도를 늘리세요. 셋째, 충분한 회복 시간을 확보하세요. 여러분의 무릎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제대로만 사용한다면 평생 건강하게 여러분을 지탱해 줄 겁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첫 일주일만 제가 알려드린 프로그램대로 따라해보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무릎이 더 튼튼해지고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지며 전반적인 체력이 향상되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무엇보다 스쿼트는 특별한 장비나 공간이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사무실에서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